사람들로 붐비는 이곳은 밀양의 얼음골이다. 얼음골은 티비 드라마 동의보감의 허준이 스승인 유이태의 시신을 해부한 곳이다. 물론 픽션이다. 하지만 여름에 얼음이 어는 것은 분명하다. 계곡물에 손발을 담그면 십 초 이상을 참지 못할 정도다. 결빙지 가는 길목에 있는 천황사다. 보물 제천이백십삼 호인 통일신라시대 석불 자상이 모셔져 있다. 계곡 여기저기 돗자리를 깔만한 자리는 일찌감치 부지런한 피서객들이 자리를 차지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신기한 듯 얼음장처럼 차가운 계곡물을 몸으로 느낀다. 서늘한 냉기는 이런 바위 틈에서 나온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결빙지다. 한여름에도 얼음이 언다는 곳이다. 기상이변으로 올해는 칠월 십육일 얼음이 녹았다고 한다. 천황사 오른편의 가마불 폭포 가는 곳이다. 이름 없는 작은 폭포와 그 위로 숲 가마불과 암 가마불 폭포가 나란히 있다.